맛있죠? 이거 줄게, 줄게, 줄게. 베로베로. 이게 엄청 맛있는 거야. 야야. 얼굴 좀 잘 보자. 맛있죠? 잠깐, 잠깐. 잠깐만. 저 짜고, 짜고. 야, 야, 야. 아, 가만히 있어. 여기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휴. 맛있죠? 아유, 어디 갔다 왔죠? 어? 어? 빼로빼로 줄까? 어, 알았어. 잠깐만 있어봐. 다시 이거 뜯고. 빼로빼로 좀 뜯고. 어, 빼로빼로. 야, 빼로빼로 여기 있어. 빼로빼로. 빼로빼로. 어? 이거 안 먹을래? 빼로빼로. 응? 아이고, 떨어졌다. 맛있죠? 어디 갔다 왔죠? 저기 밥도 있는데. 아가는 몇 살이냐? 아저씨 기다렸잖아. 안 와가지고. 참치 빼로빼로. 잘 안 나와? 빼로빼로. 어휴, 어휴, 잘 먹네. 어휴, 맛있죠? 응. 아저씨가 한번 짜볼게. 짝짝 짜야지. 잠깐 있어봐. 응, 잠깐, 잠깐. 어휴, 야, 코에 묻었다, 너. <laughs> 어떡하니, 코에 묻었다.
코에 묻은 거 어떡하냐? 응? 아저씨가 떨어져줘야 되나? 코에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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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코에 묻었잖아, 코에. 아이고. 이거 하나 더 있어. 빼로, 빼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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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. 왜, 너 빼로빼로만 찾냐? 아저씨, 아저씨 하고 이렇게 쓰다듬어 줄게. 아유, 춥지? 이거 아저씨 물면 어떡해, 너. 알았어, 하나 더 뜯어줄게. 여기 또 있어. 아저씨 뜯어줄게. 기다려봐. 얼굴이 간지러운가 봐. 그래서 나무에 긁나 봐.
그럼 우리가 긁어줄 거야.
아빠 많이 긁어줬잖아.
근데 몸, 거기 등만 긁어줬지 않아?
저 빼로빼로가 맛있었나 보다.
이래. 와! 정말. 먹고 싶은데 지금 또 달래. 또 달래.
잘생겼다, 아주.
오, 시원해? 오, 시원한가 봐, 물 긁어주는 거.
그래? 싫어하는 것 같은데?
아닌데? 야옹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 뭔지 알아? 아까 그거 크림 그거.